안녕하십니까. 시사의 맛집 시사갑티비입니다. 아, 선진국은 어떤 조건들을 갖춰야 될까요? 어, 이제 빼놓을 수 없는 것, 이 조건 중 하나가 이 장애인분들이 마음껏 활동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어야 어, 하는 것일 것입니다. 아, 며칠 전 제가 이 스마트 의족을 주제로 한 이 한 포럼에 참석했었는데, 아, 우리 사회가 이래서는 안 되는데 하는 그 심각성을 어, 다시 깨닫는 시간이 됐습니다. 아, 왜 그런지 쭉 한번 보시겠는데요. 이 중요한 문제라서 이 영상을 더 이상 이 압축할 수 없었습니다. 함께 보시죠. 어, 연구개발특구진흥재단에서 운영하는 어, 인공지능 에이아이 창업 교류 공간인 대덕특구 어, 스페이스 S. 어, 이 스페이스 S의 운영기관인 이 따뜻한 메이커 연구소가 진행한 제이 회 어, 스페이스 S 포럼인데요. 아, 맨 먼저 어, 민성준 휴고 다이나믹스 대표, 어, 이 민 대표는 스마트 로봇 의족 개발 및 상품화에 대해서 발표했는데요. 어, 민 대표는 이 보급 활용이 쉬운 이 보급형 전자제어식 의족 개발이 시급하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휴고다이내믹스의 민성준입니다. 어, 이것은 외산 로봇 의족을 착용하고 있는 어, 로봇 의족 환자에 대한 데모 영상인데요. 어, 보통 이제 이 환자는 무릎 위에 어, 절단된 어, 에이케이 환자입니다. 그래서 로봇 의족을 차고 정상 생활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왜 어, 로봇 의족이 필요한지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 어, 신체가 절단된 환자분들은 이와 같이 절단된 부위에 따라서 무게중심이 달, 달라지게 됩니다. 이 무게중심이 다르, 달라짐에 따라서 어, 이 차적인 질병도 또 얻게 되는데요. 척추 또는 골반 등의 이 차 질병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이미 해외 선진국에서는 고성능 전자제어식 로봇 의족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고가로 인해서 제한적으로 지금 사용될 수밖에 없는데요. 어, 오천만 원 이상, 칠천만 원대 약 일억 원 이상 되는 로봇 의족들이 많고, 이 역시 또, 어, 사용 연한이 좀 짧기 때문에 장, 일반 장애인분들이 이 로봇, 고가의 로봇 의족을 사용하기라는 좀 힘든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한국기계연구원 기술을 응용해서, 이용해서 저희가 그 국산화를 위해서 저희 휴고다이내믹스에서 상용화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로봇 의족에서 저희 이제 휴고다이내믹스에서 생산할 계획에 있는 로봇 의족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저희 상품명은 로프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로프트고, 어, 이와 같이, 어, 모터 추진력으로 어, 구동 각도가 약 삼십칠 도 정도 되는 어, 로봇 의족이고요. 이와 같이 배, 간단하게 배터리도 교환할 수 있고 카본 재질로 이용해서 충, 보행 충격도 흡수할 수 있는 이런 로봇 의족을 저희가 어, 지금 개발하고 있고 지금 임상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이제 개발된 로봇 의족으로 이제 상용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어, 서울 아산병원 중앙보훈병원과 임상 테스트를 했는데요. 예, 이 왼쪽 위에 보시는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어, 양쪽 그 발목 절단 환자이십니다. 그래서 양쪽에 지금 로봇, 저희 스마트 로봇 의족을 차고 지금 걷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가벼운 조깅 정도는 할 수 있다라는 결론을 내렸고요. 더 나아가서 저희가 이제 지금 프로토타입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이자유도 제품입니다. 이자유도 제품이 왜 필요하냐면 그 발목 꺾임이 중요한 이유가 이, 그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장애물을 만났을 때 이렇게 이 앞뒤로 꺾는 그 자유도뿐만 아니라 좌우 꺾는 자유도가 있어야지 이런 이제 장애물을 난-, 만났을 때, 어, 원활하게 걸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요 제품은 아직 저희가 상용화까지는 안 갔고, 어, 지금 프로토타입에서 개발 중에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로봇 의족은 단순한 그 센서와, 어, 그 프로그램에 의한 로봇 의족이라고 하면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로봇 의족은 차세대 로봇 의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생체 신호 기반 보행 의도 파악 기술을 개발해서 로봇 의족과 연동하는 기술입니다. 어, 좌측 아래 비디오를 보시면 절단 부위에 저희가 그 근육 센서를 붙여가지고 이엠지 센서를 붙여서 어, 신호를, 시그널을 측정하게 됩니다. 이 시그널을, 모든 시그널을 다, 어, 취합을 해가지고, 어, 걷는 것이냐 아니면 오르막 내리막이냐 계단이냐 이런 신호를 분석해서 결국에는, 어, 향후에는 사, 차용, 그 사용자가 의도한 대로 로봇 의족이 움직일 수 있도록 구현하는 게 저희의 최종 목표입니다. 어, 앞으로 저희가 올해부터는 이제, 어, 가장 기초적인 그 로프트 상용화 그 로봇 의족을 지금 출시할 예정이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무릎형과 그 다음에 생체 신호 적, 그 결합한 로봇 의족까지 지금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 어, 국산화 로봇 의족 그리고 앞으로 개발 완료되면은 세계화로 뻗어나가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어, 다음은 그 이태희 유튜브 채널 이 빵형의 개발도상국 대표인데요. 어, 스마트 의족 오픈소스 소개를 했습니다. 어, 이 대표는 이 오픈소스 기반의 이 저가형 로봇 의족 개발을 위해서 이 커뮤니티 활성화가 아주 필요하다, 아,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사한 결과를 한번 소개를 드릴게요.
이 오픈소스 Leg 오에스엘이라고 부르는 이 프로젝트인데요. 이 오픈소스 기반의 저가형 로봇 의족 개발 프로젝트이고 어, 경제적 부담과 부담을 낮추고 접근성을 높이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하, 하지가 절단된 이제 분들이 실제로 의족이, 의족을 차고 있는 분들도 있지만 아닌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좀 더 저렴하고 접근성을 높이, 높이게 하는 프로젝트가 이 목적이고요. 특히 이제 학생들이나 연구자, 네, 이 개발자들이 이 로봇을 어, 공, 공부하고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가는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근데 아직 시작 단계라서 그렇게 크진 않아요. 또한 또 마음에 드는 것 중에 하나가 모듈식 설계라 이게 조립이 간편하고 그 다음에 원하는 모듈을 탈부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서 어, 활성화할 수 있다. 네, 이 오픈소스로 공개되어 있고 GitHub에 공개되어 있고 어, 그 홈페이지 들어가면 커뮤니티가 있는데요. 그래서 미시간 대학에서 오픈소스 Bionic Leg 프로젝트에서 설계한 무선 로봇 의족인데요. 그 생체역학, 그러니까 의족 제어 및 의족 생체역학 연구 분야를 통합하는 것이 어, 이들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하드웨어 디자인도 포함이고요. 어, 이 보통은 연구하시는 분들이 그 자신만의 로봇을 디자인해서 그것을 가지고 시뮬레이션하고 제품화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들을 한꺼번에 통합해서 어, 지식들을 모아서 계속해서 발전시키자라는 것이 이들의 이제 이 프로젝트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실험들을 현재 진행하고 있고, 어, 미시간 대학에서 지금 네, 이분은 지금 허벅지까지 절단이 되신 분이죠. 그래서 지금 무릎 쪽하고 이제 발목 쪽에 이제 모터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제 이게 실험은 많이 하고 있는데 결과가 많이 나온 거, 공개된 게 결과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찾느라 좀 고생을 했는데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장단점을 정리를 했는데요. 일단 장점은 저렴한 가격, 네, 그 다음에 오픈 소스라서 어, 많은 분들이 접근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수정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당연히 있고, 모듈식 설계, 지속적인 업데이트, 업데이트가 계속 지속적으로 한 일, 이 주 단위로 되고 있습니다. 아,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서 네트워킹 및 지식 공유 가능하고 연구 및 교육 목적으로 활용이 가능하다. 단점은 상용화된 제품에 비해서 안정성이 낮습니다. 아직은. 네, 안정성이 아직은 낮고 기술 지원 및 보증이 거의 없고요. 그 다음에 초기 설정 및 사용법이 어려울 수가 있고, 어, 오픈소스 특성상 어, 적절한 사용 및 관리가 필요하다는데 버그가 아직 많은 상태고, 아, 꾸준한 업데이트 및 커뮤니티 참여가 요구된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한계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프로젝트고 훌륭한 의도의 프로젝트이지만 아직은 여러분들의 관심이 많이 필요한 이유가 어, 의족이 무거울수록 사용자 신진대사 소모량이 증가한다. 당연한 얘기죠. 네. 그래서 의족의 길이가 길어질수록 이제 다리를 착용할 수 있는 호환성이 감소한다. 그러니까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제 짧게 절단되신 분들이 사용하기 어렵다는 거죠. 근데 요거, 요것도 이분들이 설계를 할 때 어, 다른 보철물 길이와 유사하거나 더 작게 설계를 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가볍고 짧은 보철물을 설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커뮤니티의 활성화가 굉장히 절실하다라는 그 한계점이 있겠습니다.
아, 이전엔 김선영 이 파인브이티 연구소장인데요. 어, 절단 장애인을 위한 기술의 사회적 가치 창출이라는 내용을 어, 발표했습니다. 아, 김 소장은 이 장애인 제품의 그 솔루션을 위해서 아, 소셜 및 예, 플랫폼의 확대 구축이 아주 절실하다, 아, 이렇게 아, 주장했습니다.
저는 ETRI에 한 이십 년 근무하고 어, 개인적으로는 이제 장애인용 아이티에 좀 관심이 어, 좀 있어서 실제로 이제 장애인이 그럼 원하는 게 뭐냐, 평등한 거냐, 공평한 거냐, 이 그림 많이 보셨을 텐데 실제로는 이제 장애인들한테는 이제 공평한 거, 이거를 해줘야 되는 거죠. 저 같은 사람 보고 어, 달리기 시합하자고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 이 공평하게 해주는 거, 출발선을 동일하게 해주는 거를 어, 유식한 말로 이제 empowering이라고 그럽니다. 저기 조, 조 화살표만큼의 갭이 있는데 이 갭을 뭘로 메꿔줄 거냐. 그러니까 empowering으로다가 이제 메꿔주는데 아까 발표하신 기술이 이 empowering에 해당되는 그런 거, 의족 이런 것도 여기에 해당되는 게 되겠습니다. 그럼 도대체 이거를 어떤 수준으로 만들어주면 좋을까? 그래서 어, 저 그 휴 교수님의 엠아이티 교수님인데 원래 이제 등산 갔다가 사고가 나가지고 양발이 다 없습니다. 양발이 다 의족인데 이분이 저 의족을 착용하고 어, 등산도 다니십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수준으로 어, 만들어주면 이제, 이제 장애인이 거의 원상복구 수준으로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겠다. 저기 써 있는 걸로 보면 서른두 가지 그립을 제공, 제공해가지고 그다음에 이제 촉각 이런 거를 느끼게 해준다고 돼 있고 탄소 섬유로 돼 있고 여섯 개의 모터로 구성돼 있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저렇게 이제 뭐 이렇게 푸시업도 하고 이게 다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도록 이제 이렇게 돼 있고, 절단 장애인을 위한 이제 플랫폼들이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여기 이제 Open Hand Project라고 이제 구글이나 이런 데서 서치를 하면 여기 이제 저, 저와 같은 뭐 쓰리디 프린터로 해서 이게 로봇팔이 뭐 잡듯이 뭐 그런 그 예제들이 많이 나오고 자료도 어, 주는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그다음 이제 Open Bionics 어, 이런 이제 어, 용어를 찾아도 저기 이제 그 사이트가 있고, 그다음에 이 저거를 착용한 환자들이 어, 이 압력을 어떻게 느끼나를 휴대폰으로 다 이렇게 모니터링해서 볼 수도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음, 여기도 modular 어, prosthetic 어, limb 이래서 어, 저, 요 사이트하고 아래 오, Open Prosthetic Project 이런 걸 하면 전부 저런 어, 관련된 기술 뭐 이런 게 어, 자료들을 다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런 단발성 과제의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제 이게 좀 이제 플랫폼화 시켜야 됩니다. 그래야 어 이제 여러 가지 정보가 장애인들이 볼 때, 아, 여기 가면 내가 필요한 걸 다 찾을 수 있어. 그런 플랫폼을 제공해 줘야 되는데, 그다음에 이제 센, 센서, 그러면 이 센서를 왜 사용하냐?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완전한 감각 피드백, 접촉, 압력, 통증, 온도 이런 것들을 절단장애인이 그대로 다 느끼도록 해줘야 되겠다. 그러면 어떤 수준으로 만들면 좋을까에 어, 왼쪽이 도메인 날리지고요. 오른쪽이 technology set인데 technology set에는 굉장히 많은 기술들이 필요하겠죠. 그것보다 중요한 거는 왼편에 그 도메인 날리지입니다. 그게 제 이제 절단 장애인이 어디가 가렵고 어디가 애로사항이 있는지. 근데 이 왼편하고 오른편하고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 동일해야 좋은 제품이 나오지. 가령 저거 곱하기를 대부분 저 에트리에서 나온 자료 봐도 플러스로 돼 있는데 이게 플러스로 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어느 한쪽이 음, 이제 여기 곱하기가 되어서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어, 똑같이 이쪽도 잘 알고 이쪽도 잘 알아야만 좋은 제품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까지 뭐가 문제였냐? 그럼 거의 단발성이 많습니다. 지속 가능성이 돼야 되는데 모든 회사들이 만든 지 한 십 년 가는 회사들이 드뭅니다. 그래서 다 오늘 내일 하는데 국가에서 거기다가 돈도 지원해주고 그다음에 기술도 수혈해줘야 그런 회사들이 오래 살아남아 있는데 그 손가락 빨기 이제 바쁜 상태로 가면 그 하는 사람이 아무리 그런 사명감이 있더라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 환경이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장애인은 절단, 아무리 절단장애인이라도 다 틀립니다. 장애 정도가. 그래서 개인 맞춤형으로 해줘야 되는데 저 회사에서 뭘 만들어 갖고 맨날 개인 맞춤형을 해서 가령 부산, 이제 회사는 서울 있는데 부산에 있는 장애인이 뭐 쓰다가 뭐 망가졌어. 여기 이렇게 해주시면 그러면 이거 끌러 갖고 서울에다가 택배로 붙여가지고 고쳐갖고 이게 안 되잖아요. 내가 올라와야 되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플랫폼으로 해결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 오른쪽에 있는 방법을 사용하는 것을 제가 이제 social value creation이라고 이름을 줬는데, 이제 공감에 기반한 사회 문제 해결, 이런 식으로 돼야만 이제 이 장애인용, 뭐 노인용 이런 그 기기 같은 회사들이 오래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저 밑에 있는 기술을 계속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한 다음에 오픈 플랫폼에다가 공개를 해놔야 됩니다. 그래야 아, A라는 장애인이 나 이거 불편해, 이거 이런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 아, 그래? 그럼 내가 이거 너한테 해줄게. 그래서 이제 뭐 그 volunteer도 나올 수 있고 아니면 유료로 해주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그 근처에 있는 사람들이 근처에 있는 어, 장애인 수요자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이런 이제 커다란 플랫폼이 나, 나와야 이게 비즈니스가 지속 가능하게 되는데, 어, 그 밖에 이런 사각지대용의 저가 보급형 장비가 필요한데 가격이라든지 누구나 쉽게 저거를 좀 비용 부담 없이 뭐 그런 게 사용할 수 있거나 그다음에 유지 보수도 쉽게 될 수 있는 거를 어, 뭐 제 생각 같은 국가 의무기업 이런 걸 국가에서 의무적으로 아까 의족 뭐 이런 회사 그냥 일 년에 얼마씩 주면서 계속 생존하게 유지시켜줘야 돼야 생태계가 살아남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공감입니다. 공감은 이제 그 우리나라도 이제 fast follower를 지나서 이제 first mover 어, 나라가 됐는데, 그거에 가장 기본이 되는 어, 게 공감입니다. 최소한 그 장애인용 기기가 근린 생활권에서 어, 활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회사들이 기술적으로 어, 그 아까 그 기술들을 계속 업데이트 시켜야 되는데, 모든 회사들이 지금 어떤 상태냐면 그 장애인용 기기 만드는 회사들 가보면 이제 기술도 수혈해줘야 되는 상태가 됐습니다.
어, 이 마지막으로 이날 포럼을 진행한 그 이충일 따뜻한 메이커 연구소 대표, 어, 이 대표는 이 포럼 인사말에서 이 포럼은 이 따뜻한 에이아이, 안전한 에이아이를 이 사회 문제 해결에 어, 실행 방향으로 제시하고 실천하고자 한다라고 이렇게 예, 전했어요.
어, 저는 어, 따뜻한 메이커 연구소의 이충일입니다.
연구개발특구진흥재단 어, 에이아이 창업 교류 공간인 스페이스S는 입주기업 열한 개사 에이아이 코워킹 스페이스 회원 열 팀을 지원하고 있으며 특구 내 공공연구기관, 어, 출연연 대학 어, 등과 같이 어, 협력하고 스페이스S 입주기업 커뮤니티 간 교류 활성화를 위해서 어, 공공기술 사업화 및 입주기업 사업기회 확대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본 포럼은 대덕연구개발특구진흥재단 인공기술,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따뜻한 에이아이, 안전한 에이아이를 사회문제 해결 실행 방향을 제시하고 실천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top-down 방법보다는 bottom-up 방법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작은 한 가지라도 실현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스페이스 입주기업과 창업자, 출연연, 학교, 커뮤니티가 같이 협업할 수 있도록 어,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이 에이아이 시대의 편리함과 혜택이 에, 장애인분들에게 먼저 돌아가도록 어, 우리 모두가 힘을 모으고 실천해야 한다는 점을 어, 다시금 다짐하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더욱 알차고 유익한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